아, 막 찍, 찍고 싶은데. 그놈의 돈이 뭔지.
Thank you. 일부러 티 시켰어. 요즘 티 많이 마시고 있어. 마음고생을 좀 했나 봐요. 그래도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거기 갔다가 많이 걷고 막 엄청 방황하고 해가지고 그런지 살이 빠졌더라고.
아, 진짜요? 무슨, 왜, 왜, 무슨 일이 있어? 예, 비둘기 가요.
그냥 약간 <laughs> 피드기. 아니 그냥 옥스퍼드에서 그러니까 내가 막 계획을 하고 여행 간 게 아니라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오늘 옥스퍼드 가요 이렇게 갔잖아요.
음,
그리고 옥스퍼드 사람 너무 많아서 코츠월드 가요로 갔. 쫀득쫀득한 거 같아.
음, 여기 초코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어요?
응, 이거 나 초코 스콘 시켰는데 맛있어요.
음.
그래서 실질적인 휴가 이틀 아니에요? 그러면?
나 좀 아쉬운데 어차피 시월에 또 여행 가고 십일월에 또 여행 가고 아니면 그만두고 <laughs>
저는 지금 notice 낼 것만 <laughs> 생각하고 있는.
생각하고 있는 거야.
어, 나 찍는 거예요?
응. 어깨만.
우리가 맛있게 먹었던 게 허니버터 치킨이었나?
어, 맞아요, 맞아.
그쵸?
그거랑 파닭?
파닭, 파닭을 맛있게 먹었어요.
잘 사실 기억이 안 나.
이거 그때 우리 두 번 시켰어요. 번호요?
갑자기 서 있어가지고. 근데 여기 센스 있게 되게 음료도 넣어주셨다. 캔 음료.
응, 그러니까.
군요.
이유가 작아요. 작아요. 치킨을 먹을 거예요. 아니면 맥주를 음, 뭐 마실 거예요?
가 오길 잘했다, 여기.
응, 자리를 어디 앉을까요?
응. 어디 앉지?
이제 신발을 좀 벗고.
응.
하나. 어머, 미안해요.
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감정, 감정 손으로 만져.
뭐가 많아. 얘는 이따가 깝시다.
우리 그게 없네요?
응? 젓가락?
네.
충격적이다.
우리 어떡해요?
손으로 먹읍시다.
나 닦는 거 있나? 나는 그러면
충격적이야.
진짜 대박. 진짜 맛있겠다.
그러니까 걸어오면서 냄새를 못 참지.
대박.
근데 파닭은 젓가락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거 아 포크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디 갔어? 엘리 어디 갔어?
아, 치킨이 먹고 싶은가 봐.
치킨 먹고 싶어?
나 휴대폰도 지갑도 안 들고 갔는데 카메라만 챙겨갔어.
아니, 그래서 언니 뭐 길 잃은 거 아니야? 내가 이런 것도 못 가요. 아니, 그래서 나는 엄청, 뭐예요? 아, 됐다. 이 정도? 맛있겠다.
맥주도 오픈을 할까요?
어, 맥주. 이걸 할까요?
얘가 안 잡혀.
뜯어줄까요?
괜찮아요. 그냥 오픈.
오, 대박.
땄어.
버드와이저 마셔야지.
고마워요. 내 것도. 짠!
아, 이거 눌러야 되나? 어, 기다려. 짠.
짠! 아, 고생했어요. 한 주.
진짜, 진짜. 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먹어봅시다. 아, 뭔가 무기가 있으니까 좋네.
<laughs> 그니까 이걸 챙겨, 아, 이걸 확인을 했어. 너무 맛있죠?
음, 완전 맛있어. 음. 아, 이 파닭을 이제 어떻게 먹어야 되지? 파를 이렇게 올려서 먹어야 되나? 얘를 여기다 찍어 먹어야 되나?
얘를 이렇게 해서 먹어도 되고,
보자. 아이고. 음, 치킨이 너무 먹고 싶었어.
내가 올려줄게.
고마워요.
아, 얘를 이렇게 먹어야 되는구나.
그런 거 같아. 음.
됐어요?
나 올려줄게요.
이게 혼자서 못 먹는 음식이었구나, 파닭이.
아니야.
편의점에 갔어요. 눈물 흘릴 뻔했어요. 이거 못 먹었어요.
그니까. 신의 한 수다. 여기 아는 직원 있어. 문 닫을 건 뭐람, 진짜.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뭔가 파를 떠서 가져가서 찍어야 돼. <laughs> 이게 뭐지? 보이죠? 있잖아요.